이번 시간에는 삼성 DB-P 사백의 본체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색상을 보시면 심플함을 느낄 수 있는 블랙으로 제작이 되었고, 이제 부분 명칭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 보시면 씨디, 디브이디 구울 수 있는 디브이디 멀티가 장착되어 있고요. 그 입구에 보시면 오디디 추가 공간이라고 새로 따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에는 유에스비 포트 두 개와 마이크 포트 하나, 사운드 포트 하나가 내장이 되어 있고요. 근데 여기는 전원 버튼입니다. 이 전원이 들어오면 파란 엘이디를 변하면서 컴퓨터를 사용하시, 사, 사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. 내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 보이는 쿨러가 씨피유 팬 쿨러라고 불립니다. 그리고 그 옆에 있는 게 메모리 슬롯 최대 십육 기가까지 지원, 지원 가능하고요. 그 밑에 있는 거는 외장 그래픽 슬롯입니다. 그리고 여기 있는 쇠통 같은 건 하드 가이드라고 말하고, 하드 가이드 하는 역할은 하드 보호와 하드 고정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. 이 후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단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상단에는 파워 열을 빼주기 위해 파워 쿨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, 그 옆에는 파워 전원을 돕게 되는 파워 포트가 있습니다. 여기 밑에 보시면 피에스투 포트가 두 개 있고, 모니터를 사용할 수, 사용할 수 있게 도와주는 알지비 포트와 디브이아이 포트가 있습니다. 그 밑에는 유에스비 여섯 개를 사용할 수 있게 유에스비 포트 여섯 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위에는 인터넷을, 인터넷 사용을 도와줄 수 있는 랜 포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, 여기도 사운드 포트, 마이크 포트, 사운드 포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